산재 사고, 삶의 전환점. 어느 날의 비극, 예고 없이 찾아온 산업재해, 순식간에 벌어진 사고. 1970년대의 어느 날 이재룡이 일하는 공장은 평소처럼 굉음을 내며 돌아가고 있었다. 쇳가루와 기름 냄새가 뒤섞인 작업장은 그에게 익숙한 일터였다. 철컥, 쾅, 쉬익. 쉴 새 없이 돌아가는 기계 소리는 삶의 배경음악과도 같았다. 이재룡은 묵묵히 자신의 맡은 일인 쇠붙이를 나르는 작업을 하고 있었다. 그의 옆에서는 며칠 전 새로 들어온 동료 영철이 서툴지만 열심히 프레스 기계에 재료를 넣고 있었다. 영철은 이재룡보다 3살 정도 많았지만 공장 일은 초짜라 실수를 자주 하는 편이었다. 재룡아, 이거 방향이 맞나? 영철이 손에 든 쇠붙이를 이리저리 돌려보며 물었다. 이재룡은 고개를 끄덕였다. 예, 형님. 그쪽으로 넣으시면 돼요. 조심해서 하세요. 아따, 이놈의 기계는 시도 때도 없이 지멋대로 움직이네. 무섭구만. 영철은 너스레를 떨었지만 그의 얼굴에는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다. 이재룡은 그런 영철을 보며 작게 웃었다. 공장 기계는 언제나 위험했지만 그들은 그 위험에 익숙해져야만 했다. 익숙해지지 않으면 버틸 수 없는 곳이었다. 그때였다. 귀청을 때리는 날카로운 쇳소리와 함께 악 하는 비명소리가 터져나왔다. 모든 것이 순식간에 벌어졌다. 이재룡은 반사적으로 고개를 돌렸다. 곁에 있던 영철이 손을 뺀다는 것이 그만 늦어버렸다. 거대한 프레스 기계가 무자비하게 내려찍히는 찰나 그의 외마디 비명은 공장 전체에 울려 퍼졌다. 영철이 형! 이재룡의 목소리가 나오기도 전에 거대한 기계는 멈췄고 공장 안은 순식간에 정지했다. 쇳가루와 함께 피어오르는 먼지, 그리고 코를 찌르는 비릿한 피냄새가 퍼졌다. 다른 동료들은 혼비백산하여 소리를 질렀다. 사고야. 사고 났어. 누구야? 누구 다친 거야? 혼란스러운 외침 속에서 이재룡은 옴짝달싹할 수 없었다. 그의 눈은 그저 영철이 서 있던 자리를 향하고 있었다. 고통에 찬 신음소리가 좁은 공장 안에 메아리쳤다. 영철아, 영철아, 정신 차려. 사장님과 나이 지긋한 어른들이 급히 달려왔다. 그들은 이미 피로 물든 영철의 손을 보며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이런 젠장, 프레스 기계가 갑자기 왜 이래? 어서 구급차 불러. 빨리. 사장님의 다급한 목소리가 공장 안에 울렸다. 그러나 구급차를 부르려 해도 제대로 된 전화기조차 없는 열악한 환경이었다. 공장 안 사람들은 모두 사고 수습을 위해 분주히 움직였다. 한 아저씨는 영철의 상처를 천 조각으로 묶으려 했지만 피는 멈추지 않고 계속 흘렀다. 이재룡의 눈에는 마치 슬로우 모션처럼 사고 순간이 박혀버렸다. 번쩍이는 쇠붙이, 튀어오르는 파편, 그리고 절규하는 영철이의 모습. 재룡아, 이거 방향이 맞나? 라고 물었던 그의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도는 것 같았다. 그동안 수없이 보아왔던 기계였지만 그날은 유독 거대하고 잔인한 괴물처럼 보였다. 공장에서는 크고 작은 사고가 종종 일어났지만 이렇게 처참한 비극은 처음이었다. 이재룡은 자신에게도 언제든 이런 일이 닥칠 수 있다는 공포에 휩싸였다. 만약 내가 그 자리에 있었더라면? 어린 이재룡은 자신도 모르게 온몸을 떨었다. 이 비극적인 순간은 어린 이재룡의 뇌리에 깊이 박혔다. 단순히 동료의 사고를 목격한 것을 넘어 산업 현장의 위험과 열악한 노동 환경이 가져올 수 있는 끔찍한 결과를 직시하게 했다. 그의 어린 시절은 이제 막연한 고통을 넘어 한 인간의 삶과 안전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었다. 그날의 충격은 단순히 공포로 끝나지 않았다. 이재룡은 그날 이후로 공장 기계들을 볼 때마다 숨막히는 긴장감을 느꼈다. 매일같이 돌아가는 프레스 기계는 이제 그에게 단순한 작업 도구가 아니라 언제든 자신을 위협할 수 있는 존재가 되어버렸다.